이 경제개발 오 개년계의 가장 큰 문제점이 저임금, 저고가, 그 연동돼 있습니다.
음.
하나의 고리예요.
네.
예. 그래서 이 부분의 저임금의 착취는 지금도 예, 대기업 집단, 재벌이라고 이름하죠. 예, 그리고 공기업 집단, 예, 그 다음에 예, 강소기업들, 이런 데를 제외하고는 여전히 지금도 노동자들은 저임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광주형 일자리 가지고 빛그린 산단에서 캐스퍼 승용차 생산하고 그러죠.
네.
이건 대단히 잘못된 거예요.
음.
그걸 자랑이라고 합니다. 그 힘겹게 노동의 양이나 질은 똑같은데 현대에서 기아에서 근무하는 사람은 연봉이 일억이 넘고 여기 빛그린 산단에서 이 광주형 일자리에서 일하는 노동자는 삼천오백만 원을 받아야 된다.
음. 음.
삼분의 일을. 이걸 자랑으로 내거는 학자들, 경제 전문가들, 이건 인간에 대한 능멸이에요.
네. 노동 환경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그 당시에도 산업화 시대인데 그 전체적인 분위기가 일단 노동 환경이 좀 열악한 상황이었을까요?
엄청나게 열악했죠.
음.
사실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영국부터 시작된 이제 산업화의 이면에 숨은 열악한 노동 환경은 뭐 많은 사람들이 기록했죠. 칼 막스가 가장 유명하게도 영국에서 당시 노동자들의 현실이 얼마나 열악했는지를 일일이 기록했고, 그러면서 이제 사회주의 운동이 생겨나기 시작했던 건데, 국민학교가 생겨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음. 어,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한 백 년 전에 이제 북유럽이랑 뭐 이런 데서부터 이제 국민학교가 등장합니다. 자, 이유는 뭐냐면 너무 일찍부터 일을 하니까 최소한 이 나이 때까지는 일 시키지 말고 학교 좀 보내라.
네.
왜냐면 너무 일찍부터 노동을 하면 노동력이 건강하게 성장하지 못하잖아요.
음. 네.
저질이 되잖아요.
어.
그 다음에 전쟁이 났을 때 전투에 보내려고 해도 다 노동에 찌들어가지고 병든 상태면은 무슨 수로 싸워서 이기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강대국들이 경쟁하면서 산업화의 부작용이 너무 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농촌에서 계속 인구가 공장으로 몰려들고 공장 인구 공급이 많을수록 임금은 낮아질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저, 임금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사람들은 먹고 살기 힘드니까 더 많은 식구들이 일을 해야 되고 더 일찍부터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하다못해 어린아이들이 노동을 하니까 그걸 막을 방법으로 강제로 국민학교를 만들어서 의무교육을 실시합니다.
아. 아, 더 국 네.
그렇게 강제를 안 하면 지키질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gasps> 그 국민학교 세대야 뭐 이렇게만 얘기를 했지 이게 굉장히 슬픈 얘기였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 그 이제 이화여대에서 재학 중에 결혼하면은 퇴학시키는 규칙이 생겼던 이유도 하도 공부를 안 시키고 일찍 시집 보내니까 그걸 막으려고 하다 보니 이제 그런 이제 규칙이 생겼다고 하듯이 국민학교나 의무교육이라고 하는 제도가 생긴 것도 너무 일찍부터 돈 벌기 위해서 애들을 일을 시키니까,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벌어야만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임금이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네. 네. 음. 네. 음. 음.
공급은 계속 늘어나고.
음.
그러니까 아무튼 이 산업화의 과정에서 이제 이미 이백 년 전부터 서유럽이 다 겪은 것을 우리가 이제 해방 후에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계속 겪었던 일들인데, 저는 이제 이와 관련해서 김대중 대통령의 포지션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음.
이분이 이제 일찍부터 상고를 나오고 해운회사를 운영하고 어, 전반적으로 이렇게, 어, 실물 경제를 아는 분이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신문사도 했고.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대충 신문, 실물 경제를 아는 사람이고 본인이 노동자가 아니라 되게 경영자 정도 되면 말하자면 사용자적 편견이나 관점을 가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노동력을 짜낼까, 임금을 덜 주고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이런 쪽으로 고민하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은데, 경제 발전이나 성장이나 부에 관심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제 목적을 상실하게 됩니다. 저는 이제 저 경제개발 오백여 년 계획의 가장 안 좋은 이제 부작용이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우리나라 인구의 상당 부분이 지도층이거나 아니거나 뭐 막론하고 다 같이 효율 지상주의자들이 돼버렸어요.
음. 예.
그게 뭐냐면 목표를 설정하면 그 목표를 이루는데 최적의 수단을 찾아내는 귀재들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꼼수를 다 씁니다. 어떻게든. 그러니까 그걸 또 자랑이라고 성공 사례로 얘기하잖아요. 예를 들면 무슨 뭐 배를 만들 수 있는 시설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사진 한 장 들이밀면서 뭐 수주를 했다는 걸 막 자랑으로 삼듯이 모든 사람들이 목표지향적으로 변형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목표가 뭐냐? 부자 되는 거예요.
음.
목표가 경제 성장이고 발전이죠. 그런데 도대체 목적이 뭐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지가 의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바로 그런 효율지상주의의 화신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항상 선 경제 발전 후 민주화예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민주화를 계속 미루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꼼수로 하는 말이 한국적 민주주의를 해야 된다.
음.
우리 현실에 맞는 민주주의를 해야지 서유럽인들이 하는 민주주의를 그대로 답습할 수는 없다.
아.
이러면서 이제 그냥 흐르뭉텅 넘어가는 거죠.
계속 늦춰지는 거죠. 음.
김대중 대통령은 이때부터 매우 분명하게 민주주의를 상위의 목적으로 뒀어요.
음.
그건 굉장히 특이한 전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의 대부분의 이제 후발 국가들 중에서 이런 포지션을 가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것을 두 개를 따로 떼어놓고 선 경제 발전이고 후 민주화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고 민주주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그 목적을 우리가 잃고 경제 발전에만 올인하면 목적 없는 호모 이코노미쿠스들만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김대중 대통령이 이 시기에 우리가 비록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 가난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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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가 되고 싶은 욕구가 다 있었죠. 그러나 이때에도 우리가 목적을 잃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 생각을 끊임없이 제시했다는 것은 굉장히 어, 선구자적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